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새해 둘째 날이고 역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새해 감히 신년 특집 그래가지고 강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낙동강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전라도 남쪽, 전라남도, 물론 섬진강은 전라북도까지 에서 발원하긴 합니다만 그 강들 섬진강과 영산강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낙동강이 여기 있고요. 섬진강이 이렇게 흘러내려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반도에서 남해안을 향해 흘러내려가는 유일한 두 개의 강이 낙동강과 섬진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산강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인 김용택님의 섬진강이라는 시를 읽어보셨는지요? 제가 주요 부분 살짝 한 추려보았습니다. 굉장히 장문의 시인데 섬진강입니다. 가문 섬진강을 따라가며 보라. 퍼가도 퍼가도 전라도 실핏줄 같은 개울물들이 끊기지 않고 모여 흐르며 흐르다 흐르다 목매이면 영산강으로 가는 물줄기를 불러 뼈 으스러지게 그리워 얼싸고. 왜 이렇게 슬프죠? 지리산 뭉툭한 허리를 감고 돌아가는 섬진강을 따라가며 보라. 섬진강물이 어디 몇 놈이 달려들어 퍼낸다고 말을 강물이더냐. 제가 이렇게 슬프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우리나라 강 중에 가장 아름다운 강이 섬진강이라고 하는데 토를 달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섬진강은 주변에 큰 도시를 흐르는 강이 아니고 어찌 보면 산기슭을 지리산을 끼고 돌아가는 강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도시라고 해봐야 굳이 전라북도의 남원 정도이고 아니면 구례, 그리고 경상도의 하동, 전라도의 또 보성 이쪽을 흐르는 강이기 때문에 사람도 없는 곳을 흐르는 강이고 그 강 옆에 예쁜 산들이 어우러지기 때문에 실제로 개발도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수질은 우리나라 모든 강들을 통틀어서 넘버원인 강이기 때문에 실제로 왠지 가슴 아프다. 이 가슴 아픈 이유가 뭐냐? 아니 여러분, 고려시대 조선시대 남쪽의 섬진강 하구를 통해 그 강을 거슬러 왜구들이 얼마나 내륙으로 많이 들어왔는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실제로 섬진강을 가서 보면 굉장히 아름답다는 말씀과 더불어 섬진강 이야기 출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섬진강이 이 팔공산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쭉쭉쭉 가게 되면 유명한 도시는 남원. 남원 하면 누가 유명합니까? 빨리요. 춘향이.
그래서 남원, 물론 여러분 임진왜란 당시 칠천량에서 원균이 패하고 이 제해권을 일본군에게 내주게 되다 보니 한산도에서 이순신이 삼도 수군 본부를 딱 자리 잡아놓고 호랑이처럼 웅크려가지고 그 몇 년간 일본군이 한산도 서쪽 바다로 단 한 번도 진출하지 못했다가 칠천량에서 원균이 조선 수군을 괴멸시켜놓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군이 섬진강 하구까지 타서 이렇게 거슬러 와서 남원에서 수만 명의 조선인들을 죽이고 그 코와 귀를 베어다가 일본으로 끌고 갔던 것 아닙니까? 그 남원을 볼 수 있고, 구례. 여러분 구례 하면 떠오르는 게 일단 지리산. 지리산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례 하면 화엄사가 가장 유명하죠. 화엄사 각황전, 십칠 세기 지주들이 돈을 내어 만든 커다란 통층 구조의 건축물, 밖에서는 층이 있지만 들어가서 보면 천장까지 뻥 뚫려 있는 우리나라 실제로 문화재급 목조 건축물 중에 경복궁의 근정전 다음으로 크다는 화엄사의 각황전. 그 화엄사의 각황전을 화엄사 백팔 계단이 있거든요. 그 백팔 계단을 올라가면서 내려다보면 너무너무 크고 아름답죠. 그 백팔 계단을 올라가면 화엄사의 사, 사자 석탑이 있습니다. 네 마리 사자가 기단 위에서 탑신부를 받들고 있는데, 아니 이거 여러분 신라 때, 통일신라 때 만들어진 석탑인데 통일신라는 사자가 살 수 없는 땅이잖아. 초원입니까 신라가? 근데 어떻게 사자가 있단 말이냐. 그래서 그 사자가 아니라 티베탄 마스티프라는 개로 본다. 한때 제가 이 티베탄 마스티프를 키웠었는데 이야기가 좀 옆으로 빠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임진왜란 때 이제 정유재란이죠. 일본군이 구례 화엄사에 침략해 왔을 때 저절로 우는 동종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동종이 울렸기 때문에 승려들이 다 몸을 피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일본군이 이 동종을 들보다가 배를 타고 남해 바다로 나가려다가 섬진강 하류에 그 동종을 빠뜨렸다라고 합니다. 이게 기록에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한때 이 대한민국에서도 그 동종을 찾기 위한 그런 뭐 살짝 그런 활동이 좀 있었던 걸로 압니다만 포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도 섬진강 하구 어딘가에는 그 왜군이 침략했을 때 저절로 울어서 승려들을 살려냈던 동종이 섬진강 하구 어딘가에 묻혀있다. 누군가 제발 꼭 찾아주셨으면 정말 고맙겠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제 하동이 보입니다. 여러분, 윗마을 구례사람, 아랫마을 하동사람, 화개장터, 영호남의 화합의 장소, 그 화개장터가 하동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쪽 쭉 가서 보시면 이제 보성까지 흘러갑니다. 이 섬진강에서 보성 쪽으로, 그러니까 먼저 보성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섬진강으로 합류해서 이렇게 오는 건데, 여기 보성 그러면 보성 녹차가 유명하긴 한데, 보성에는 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서재필의 고향이 보성이기도 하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이제 여수 순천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 있었던 여수 순천 사건, 예전에는 여순 반란 사건이라고 했습니다만 지금은 반란이라는 표현을 붙이지 않죠. 굉장히 가슴 아팠던 사건, 어떤 내용입니까? 아니, 제주에 사삼 항쟁이 일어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서고 여수 순천에 주둔하고 있는 십사 연대에게 제주도 출정 명령을 내렸으나, 우리가 아니 북한과 싸우는 것도 아니고 우리 주적이 제주도민이 아닌데 왜, 물론 그 당시는 제주도가 아니었습니다만 왜 제주 지역 사람들 향해 총뿌리를 들이대게 하냐라고 하면서 십사 연대의 반란이 있었고, 저는 이건 분명히 군부의 명령 불복종이고 쿠데타니까 십사 연대는 진압되어도 할 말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만, 문제는 이승만 정부와의 대한민국 군인들이 십사 연대만 진압하는 게 아니라 이 십사 연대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여수 순천에 있는 중고등학생들, 대학생들, 청년들을 무자비하게 많이 죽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여수 순천 지역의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산악지대로 올라갔고, 이들이 바로 프랑스 파르티잔에서 건너온 빨치산의 어찌 보면 선조격 인물들이 이쪽에서 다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지금 광양은 제철소도 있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섬진강은 바로 경상도와 전라도의 경계점이 되기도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얼마나 아름다운 강인지 한번 살짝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섬진강보다 아름다운 강이 없다는 말에는 동의할 수밖에 없고, 섬진강변 옆에는 평야가 없기 때문에 큰 도시가 있기가 힘들다. 공장도 생각보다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대강 공사를 할 때도 섬진강은 사대강 공사에서 피해갈 수 있었다라고 해서 여전히 이렇게 아름다움이 유지되고 있으나 워낙 외지니까 찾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이 아름다운 섬진강도 한번 보십시오. 다 섬진강입니다. 섬진강 하나 더. 그리고 섬진강은 저 상류에서부터 내려오는 모래사장이 정말 이렇게 아름답게, 물론 여러분 이 섬진강도요 아쉬운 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섬진강 댐이 만들어지고 주암댐이 만들어져 가지고 상류에서 모래가 자연스럽게 내려오지 않으면서 모래사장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섬진강이 가장 일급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섬진강에는 재첩, 그 재첩국이 상당히 유명했고, 제가 보성강 쪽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동네 아주머니들, 할머님들, 아저씨들 나와서 재첩을 하루 종일 주워서 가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유명한 게 또 섬진강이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섬진강입니다, 여러분. 아름답죠? 자, 그런데 섬진강 하면 또 뭘로 유명합니까? 섬진강의 서쪽에 판소리, 그리고 동쪽 판소리. 서쪽 판소리를 서편제라고 이야기하고 동쪽 판소리를 동편제라고 이야기하죠. 서편제는 구슬픕니다. 서글픕니다. 워낙에 민중들이 많은 수탈을 당했고 왜구들의 침략이 그 한이 전부 다 묻어서 울려 퍼지는 그 서편제, 영화로도 나온 적이 있죠. 동편제는 조금 흥이 있는 판소리죠. 그래서 동편제, 서편제가 바로 섬진강을 경계로 하여 섬진강 서쪽에는 서편제, 동쪽에는 동편제가 유명하다는 말씀도 드리면서 역사적으로 섬진강이 언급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도면 섬진강은 소화가 된 걸로 보시고, 섬진강 정말 아름답거든요. 잊혀져 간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주변에 큰 도시가 없다 보니 여러분 섬진강을 한번 찾아가 보시면 정말 감동을 느끼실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강 섬진강을 한 번쯤 찾아가 봅시다.